네, 반갑습니다. 아, 플랜츠 컴퍼니의 부산풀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보이시는지 아주 아주 크게 자라는 우리 필로님들, 아, 필로들이랑 여기 밑에 필로들이랑 아, 솔직히 너무 또 크게 자랐어요. 그래서 아, 와이프가 말하는 통풍, 통풍이 또 안 될 것 같아서 한번 또 싹 잎정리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아, 제 마제스틱은 어떻게 할까요? 자를까?
아니.
가만히 놔둘까? 이렇게? 그러면 밑에 애들 한번 쫙 정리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저 글로리어스부터 뽑겠습니다. 어스
버스도 너무 이쁜데 뽑혔어.
어스 어스 뽑았습니다. 얘는 수량이 많기 때문에, 큰 애들이 가진 게 좀 많기 때문에 요거는 그대로 나눔 하겠습니다. 요거는 따로 나눔을 하고, 예?
예.
요까지 잘라서 나눔을 할까요?
네.
아니면 여기 그냥 잘라서 나눔을 할까요?
길게 잘라서.
이렇게?
예.
이렇게 잘라서 나눔하고, 요 그 다음 나머지는 또 나눔하고. 아, 그러면
길게 자르기 실패.
<laughs> 자, 흙 좀 털고. 저거는 제가 인스타로 나눔을 하고 요거는 유튜브로 한번 나눔을 한번 해볼게요. 우유 두 개면 됩니까?
예.
네, 다시 순화된 탑은 인스타, 요거는 유튜브로 나눔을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얘는 플로마니 블랙페이스입니다. 어, 흔히들 블랙페이스가 더 검해지는 줄 아는데, 제가 성체까지 키워봤을 때 블랙페이스가 약간 그 까만데 은색 펄을 더 유지하고요. 어, 요렇게 이렇게 좀 까만 바탕에 은색, 네, 펄을 더 유지하는 게 블랙페이스고요. 성체가 됐을 때 훨씬 더 다크해지는 건 진짜 그냥 일반 플로마니에요. 이렇게 은색이 점점 얘는 없어지죠. 없어지면서 훨씬 더 다크한, 예. 제 취향은 얘입니다. <laughs> 제 취향은 훨씬 얘입니다. 자, 그러면 얘를 잎 정리를 좀 해줄게요. 요 얘 밑에 애들도 좀, 좀 정리를 할까요? 베메라랑.
예.
어, 그러면은 얘는 요거 요거 두 개를 남기, 이걸 정리합시다. 얘 뒤, 제일 뒤에 잎을 정리하고, 요것도 정리를 하고, 빵그리네, 빵그리. 이것도 정리를 할게요. 그냥 어차피 하나 나니까.
네.
네. 하나 나니까 요것도 정리하고, 그 다음에 마제스틱을 좀 정리해 줄게요. 마제스틱도 정리를 밑에 애들은 다 잘라 버리겠습니다. 그냥 너무 답답한 느낌이 들어서, 그 제가 솔직히 그 평수만 크고 막 정말 넓은 하우스였다면 가만히 놔뒀겠지만 <laughs> 제, 저, 저도 사실 솔직히 너무 공간이 부족하고, 아이고 하우스도 늘리고 싶은데 그럴 여유는 없고 다 자르겠습니다. 그냥 얘도 자르겠습니다. 자를 땐 과감하게 그냥 없애야 됩니다. 과감하게 없애고, 아, 요렇게만 놔두고 베메라도 다 자를게요. 이렇게 잎 정리를 좀 해줘야 솔, 예, 해줘야 통풍도 되고 살만합니다.
한 개 더 남았어.
훨씬 시원해지고. 요거 제 사, 사진 한 번만 좀 찍어 주시면 안 돼요? 이 베메라는 너무 이뻐서.
찰칵.
<laughs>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글로리 어썸 애들 잘라 볼게요. 자, 바로바로 정리하고, 아, 제가 어 이거 핑크백이지.
핑크백 아니야?
그냥 다 글로리 어썸 애들. <laughs> 예, 이거는 핑크백, 어, 그 다음에 요 요거 안에 거, 요 안에 거 다크폼, 그 다음에 그냥 진짜 어썸, 그냥 일반 글로리 어썸. 알보를 어떻게 할까요? 얘 무늬가 너무 좋아졌거든요. 보시면 어, 정말 무늬 안 좋죠. 그래서 얘를 심었어요. 여기 심었는데 보시면 크, 무늬가 너무 좋아졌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정말 얘는 개과천선했어요. 그래서 <laughs> 예?
뭐라고요?
어, 개과천선.
뭐라고? 개과천선.
아, 개과천선.
개과천선이라니?
그 경상도 사람이라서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핑크백이거든요. 자를게요.
과감하게 다 자르고, 요거 하나, 아, 핑크백이죠. 보시면 나오죠? 핑크색 잘
네.
핑크백 잘랐고, 그 다음에 아, 요, 여기 에스쿠는 역시 크니까 아직까지 잎이 안 나왔어요. 제가 봤을 때는 잎이 안 쳐지는 거 보니까 뿌리는 발달을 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이제 잎을 생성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얘는 기다리고, 그러면 얘를 좀 잘라야겠다. 얘를 일단 제가 좀 들어가서 자, 자르겠습니다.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와, 얘는 얘 얘는 진짜 무조건 잎 정리를 해줘야 되는 애라서 일단 오케이, 정리됐고, 일단은 마메이 얘가 뭐더라?
실버 클라우드.
쟤가 실버 클라우드인데 얘는 뭔데?
얘는 뭐야? 아! 파스타짜눔 실버.
아, 파사자눔 실버입니다. 파사자눔 실버. 어, 실버 클라우드랑은 또 달라요. 그 마메이라고 하는 애들이랑 또 다른 애들입니다. 얘는 파사자눔 실버. 얘가 뒤를 보고 있으니까 그러면 얘 자르고 이렇게 자를게요. 됐죠?
예.
좀 깔끔해졌어요?
예.
자, 그럼요, 맥도웰은 요거 하나만 딱 남겨놓고 다 자를게요. 솔직히 너무 커요. 아, 하우스인데도 큽니다. 좀 깔끔해졌나요?
예.
아우, 많이 깔끔해졌네요. 이제 좀 볼맛이 난다. <laughs> 솔직히 너무 통풍이 안 됐어요.
음, 시원해졌어.
너무 통풍이 안 됐어 가지고, 통풍이 안 되면 뭐다? 벌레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방지하기 위해서 와이프가 싹 다 잘라라 해서 잘랐습니다. 말 잘 들어야죠, 와이프 말을. <laughs> 자, 그러면 와, 오늘 이렇게 싹 몰아서 한번 하우스 정리 겸 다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식생활 되세요. 질식질식. <laughs> 퉁아.